안녕하세요. 복지 알려주는 남자 보골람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살다 보면 갑작스러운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이러한 잠깐의 위기 상황을 극복하지 못하면 또 다른 위기가 연속적으로 발생하게 되어 회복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 또한 현장에서 이런 안타까운 상황을 많이 만나봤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위기 상황을 만나게 되었을 때 이용할 수 있는 긴급복지 지원 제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위기를 만난 사람을 위해 국가에서는 생활비, 의료비, 주거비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를 긴급복지지원제도라고 합니다. 긴급복지지원제도는 2004년 12월 대구 불로동에서 5세 아동이 영양실조로 사망한 사건을 계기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제도를 통해 실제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고 위기 상황을 극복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현장에서 경험한 바로는 아직도 이 제도를 몰라 이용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얼마 전 탈북민 모자 가정의 죽음만 봐도 우리나라의 공공서비스가 얼마나 국민의 위기 상황에 능동적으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국민 스스로가 이용 제도를 알고 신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제도, 어떤 사람들이 신청할 수 있을까요? 이 제도의 대상은 생계 유지가 곤란한 저소득층으로 국가에서 정한 위기 사유와 재산 기준을 충족해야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위기 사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위기 사유는 매우 다양한데 저는 5가지로 정리해보았습니다. 먼저 주소득자의 소득 상실로 인한 위기, 두 번째, 의료적인 이슈로 인한 위기, 세 번째, 가정 내에서의 폭력과 학대로 인한 위기, 네 번째, 성폭력과 관련된 위기, 마지막으로 다양한 이유로 주거지를 상실하게 되어 발생하는 위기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재산과 소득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득은 기준 중위소득 75% 이하인 사람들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2019년 기준 중위소득 기준은 아래 작성한 표와 같습니다. 재산의 합계액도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산이란 부동산과 동산, 자동차와 같이 현금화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으며 청약저축과 보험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합계액이 대도시는 1억 8,800만원 이하, 중소도시는 1억 1,800만원 이하, 농어촌은 1억 100만원 이하입니다.
또한 청약저축과 보험을 제외한 금융재산이 500만원 이하여야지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을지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원은 주급여와 부가급여로 분리됩니다. 주급여는 생계, 의료, 주거, 사회복지시설 이용으로 분류됩니다. 지원 내용과 지원 금액, 지원 횟수는 화면과 같습니다. 특이할 점은 생계와 사회복지시설 이용은 가구원 수에 따라 차등 지급한다는 부분이고, 주거와 같은 경우는 지역과 가구원 수 모두 고려하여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위기 대상자의 위기 상황을 합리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부가급여는 교육, 연료비, 해산비, 장제비, 전기요금으로 분류되고, 교육비의 경우 주거지원을 받은 가구에 대해서는 최대 4회 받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본인, 지인, 가족, 친족 등의 관계인이 시군구청, 읍면동 주민센터 및 보건복지상담센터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으로 전화하셔서 신청하시면 해당 관할 행정부서로 이관되어 상담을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몇 가지 기억할 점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긴급복지지원법에 의거하여 지원되는 금전과 현물은 압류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압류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들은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긴급복지지원제도는 꼭 본인이 신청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주변에 조금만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려움을 발견하셨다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주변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세 번째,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급여 신청과 동시에 신청이 가능하며 급여심사 기간 동안 지원을 받을 수 있으니 급여 신청만 하고 오시지 말고 꼭 긴급복지 신청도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갑작스럽게 수급이 중지될 경우도 이 제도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자는 원칙상 긴급복지 지원을 받을 수 없으나 예외적으로 수술, 중환자실, 응급실 이용 등의 긴급사유 발생 시 의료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놓인 분들 혹은 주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주저 말고 129번으로 전화하셔서 신청하시고 지원받으시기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을 알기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회에 홀로 힘들어하는 이웃들이 더 이상 없길 소망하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